아휴, 허리야. 아휴, 아휴, 힘들다. 아니, 이 양반은 어디 간 거야? 발가락 소장님, 어디 있어요? 어? 뭐야? 소장님! 어, 뭐, 뭐, 뭐야 이거? 어, 뭐야? 어떤 녀석이야? 소장님!
아, 뭐야. 무슨 일인데 부른 거야.
아, 잘 쉬고 있었는데.
애들아, 박사님, 그, 소장님이 죽었어.
어? 발가락 소장님이 왜 죽어?
맞아. 야, 얼마나 끈질긴 인간인데.
야, 두더지, 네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아니라니까. 내가 내가 직접 봤다고.
근데 왜 여기서 하는 거야? 관리실에서 해도 되잖아.
여기가 제일 넓기도 하고 비상 버튼이 여기밖에 없잖아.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우리 이 사건에 대해 분명히 얘기하고 넘어가자. 우주선에 들어올 때 흉기 같은 거 절대로 못 가지고 오는 건 다들 알았지?
아이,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여기 보안이 얼마나 철저한데 흉기를 가지고 들어오겠냐?
하지만 소장님 몸에 칼이 꽂혀 있다는 게 서, 서, 설마.
맞아. 우리 중에 누군가 몰래 가져온 걸 수도 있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 중에 있다고? <laughs>
그, 그러게. 야, 말도 안 된다.
아니, 충분히 가능성 있어. 근처 행성에 외계인이 산다는 건 다 알고 있지? 우리 언어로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똑똑한
그, 그렇다는 말은
인간 정도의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처럼 변장도 할 수 있다고 난 들었어.
그, 그렇다면 너 말은 지금 우리 중에 한 명은 외계인이란 소리잖아.
맞아. 우리 중에 한 명이 외계인이라면 어딘가 그 사람의 시체가 있을 거야. 우리 그 시체를 찾아야 해.
잠깐만! 시체가 없을 수도 있잖아. 외계인이 꿀꺽했을 수도 있잖아.
어, 맞아. 외계인은 사람을 잡아먹기도 한다잖아.
아, 그럼 시체는 못 찾겠네. 그러면 일단 어, 다들 어디 있었는지부터 한번 말해봐.
야야, 그러자.
어.
누구부터 말할래?
일단 나부터 말할게. 나는 관리실 밑에 있는 창고에서 물품을 정리하고 관리실로 올라가서 쉬려고 했는데 발가락 소장님 시체를 봤어.
나, 나, 나는 산소 공급실에서 산소 공급장치를 정비하다가 배고파서 식당에서 과자 꺼내 먹고 다시 산소 공급실로 가고 있었어.
나는 보안실에 있는 씨씨티비를 고치고 있었어.
하, 보자. 그러면 딱 이렇다 할 사람이 없네.
데이지, 넌 어디 있었어?
나? 나는 의무실에 있었지. 청소 좀 하려고.
어? 야, 잠깐만! 에이지, 너가 의무실에 있었다고?
네.
내가 씨씨티비로 쭉 보고 있었는데 데이지가 의무실로 들어가는 걸 못 봤어.
저, 저를 못 봤다고요?
야, 뭐야 데이지! 제대로 설명해봐!
아니, 뭘 설명해. 나 진짜 의무실에 있었어. 상부 엔진에서 엔진을 점검하고 바로 의무실로 간 거야. 이거 준용 박사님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뭐라고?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야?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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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이거 아무나 막 의심하고 그러면 안 돼. 우리끼리 뭉쳐서 누가 외계인인지 찾아내야지.
그러니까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야.
아이씨, 도대체 누구야?
일단은 우리 서로 의심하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음.
야, 그래 그래. 이렇게 하다가 다 죽어버리면 진짜 큰일 날지도 몰라.
맞아. 일단은 각자 할 일 해야 되니까 흩어지죠.
근데 이거 흩어지면 위험한 거 아니야?
아이, 다들 할 일이 있을 거 아니야. 야, 고작 외계인 하나 때문에 일 못하면 더 큰일 난다고.
아이, 그래, 그러면. 음.
아이씨, 어쩔 수 없네. 아, 그러면 우리 각자 흩어지자.
아, 그리고 외계인을 밖으로 배출시키는 기계는 이 식당밖에 없으니까 다들 발견하면 식당으로 꼭꼭 모여줘야 돼. 알겠지?
어, 알겠어. 나 간다. 박사님 두고 봐요.
아니, 쟤는 뭐만 하면 나야.
외계인은 무슨 얼어 죽을 외계인이야. 아이, 나 간다.
아휴, 나도 간다.
아이, 이렇게 서로 못 믿어서야 되겠나? 아이.
아이고, 가라가. 아직 나이도 창창한데 죽으면 어떡하니, 가라가. <laughs>
박사님, 박사님 아니죠?
아이, 나 진짜 아니라니까. 아, 너까지 나 의심하는 거야?
아이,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아, 진짜 나 억울하다. 나 진짜 아니야.
그럼 박사님은 누구라고 생각되는데요?
나는 당연히 데이지가 의심되지. 의무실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이 어떻게 의무실에 있다고 말을 하냐고.
오, 그런가? 근데 지금 바깥에 아무도 없죠?
당연하지. 다 갔잖아.
저 이야기할 게 있는데요.
뭔데?
알았죠?
알겠어. 믿고 간다. 아, 이 씨씨티비는 또 먹통이야. 아, 보이질 않아.
박사님, 뭐예요?
아, 깜짝이야. 아니, 근데 둘이 어떻게 같이 왔어?
아, 아무래도 우리 정거장에 외계인이 있다는 게 진짜 같아서 혼자 다니면 좀 무섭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두더지랑 만나서 같이 다니고 있었어요.
박사님은 안 무서워요? 소장님이 죽었는데.
아이, 야, 나는 그런 거 안 무서워하거든. 외계인 오라고 해. 내가 다 처리해주지.
아유, 진짜 이 하여튼 이 허세는 알아줘야 돼. 아이.
근데 너희들 혹시 데이지 봤어?
데이지요? 못 봤는데?
내가 씨씨티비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창고 쪽으로 데이지가 가더니 그 뒤로 보이질 않아.
에? 데이지 아까 의무실에 있었잖아요. 의무실 쪽 씨씨티비에 보였을 텐데?
의무실 쪽 씨씨티비가 아까부터 고장나서 화면이 나오질 않더라.
야, 충섭아, 데이지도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일단은 전기실부터 빨리 가보자. 박사님도 빨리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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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어, 그, 근데 나, 나도?
아이, 당연하죠. 지금 얼마나 위험한데 빨리 와요, 빨리.
그, 그래, 한번 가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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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전기실에도 없고 하부 엔진실에도 없고 데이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얘 진짜 외계인 아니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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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기 데이지가 있어. 빨리 와봐.
아이, 뭐야, 데이지 거기 있어요? 숨바꼭질하나 데이지? 아, 정말. 충섭아, 일로 와봐.
아이, 뭔데 그래? 야, 데이지 죽은 거 아니야?
데이지, 우리 이제 어떡해?
우, 우, 우리 일단은 식당으로 다시 이동하자. 빨리.
빨리 가요.
뭐야?
이제 저희 어떡해요, 박사님?
그러게 말이다. 어떡할까, 충섭아?
어떻게 하긴요. 그만 끝내죠.
그래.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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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칼!
아, 진짜 인간 노릇하는 것도 꽤 재밌네. 그치?
그러게요. <laughs>
<laughs>
아,
자, 자, 더지야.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어. <laughs>
아, 아, 안 돼!
야, 이 악마 같은 녀석들아!
데이지? 너가 어떻게?
죽은 척하고 있었는데 눈치를 못 채는 걸 보니 외계인은 외계인인가 보다. 특히 충섭이, 너는 악마 그 자체야. 으.
야, 너 왜 이제 왔어? 나 죽을 뻔했다고. 이 녀석들이 칼 꺼낼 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넌 모르지? 어? 모르지?
야, 그래도 엄청 스릴 넘치지 않았냐?
야, 니, 니가 목숨 걸고 해봐. 스릴이 넘치나 안 넘치나.
이, 이 녀석들이! 박사님 죽여버려요.
<laughs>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다. 인간 녀석들아! <laughs>
예. 어, 이게 뭐야?
내려줘! 내려달란 말이야!
그렇게는 안 되지.
설마 우리를 밖으로 내보내려는 거야?
이, 그건 안 된다고! 살려줘! 살려줘!
야, 조용히 안 해? 너희들은 충섭이와 쭈뇽 박사님을 죽인 범인이야. 우리 정거장에서 내쫓아 줄 테니 너희들은 우주에서 영원히 알콩달콩 살도록 해. 너희들 좋지?
어우, 야, 너무 좋겠다.
응.
<laughs>
잘 가라.
안 돼!
와, 드디어 우리 정거장에서 내보냈어.
<laughs> 그러게. 야, 근데 두더지, 너 저 둘이 외계인인 건 어떻게 알았어?
그거 사실은 아이, 내 카드키 어디다 둔 거야? 관리실에 두고 갔나? 아, 어? 뭐야? 충섭이랑 준영 박사님이네. 근데 왜 저기 있지?
근데 지금 바깥에 아무도 없죠?
당연하지. 다 갔잖아.
저 이야기할 게 있어요.
뭔데?
데이지가 벌써부터 의심을 하는데 아, 이거 죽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힘들어. 음.
우리가 외계인인 걸 들키면 그 녀석들이 우리를 내쫓으려 할 거예요.
<laughs> 그건 절대로 안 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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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외계인이라고?
그러면 박사님이 관리실에서 씨씨티비를 보고 있으면 저는 그 녀석들을 데리고 갈게요. 그리고 식당으로 다 같이 가는 거죠.
잠깐만, 식당에는 외계인을 배출시키는 기계가 있다잖아. 괜찮은 거 맞아?
기계 리모트가 없어서 우리가 그 녀석들을 먼저 죽이면 돼요.
아하, 그런 방법이 있군. <laughs>
제, 제, 젠장! 빨리 데이지한테 알려야 돼.
알았죠?
알겠어. 믿고 간다.
나 진짜 아닌데 나만 의심하고. 씨, 너무해.
데이지!
응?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아, 아.
어, 야, 두더지, 너 왜 그래?
에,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아, 그, 내, 내, 내 이야기 잘 들어. 어?
뭐? 그게 말이 돼?
쉿, 쉿, 조용, 조용, 조용해. 그, 그, 다 들리겠다. 어?
아, 아, 아니, 그럼 외계인을 어- 어떻게 처리하지?
일단은 내가 충섭이한테 뭉쳐 다녀야 한다고 말하고 같이 다닐 거야.
어, 어,
준영 박사, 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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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계인 두 마리를 내가 창고로 유인할 테니까 데이지 너는 잘 보이는 곳에서 죽은 척 연기를 하고 있으면 돼. 알겠지?
오케이. 아, 그럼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해?
우주 밖으로 배출시키는 기계가 식당에 있잖아. 내가 그쪽으로 유인하면은 데이지 너는 창고에 컨트롤러 찾아다 놔줘. 알겠지? 어?
어, 알겠어.
아, 준비해.
아,
그렇게 관리실에서 두 사람이 외계인이란 걸 알고 너한테 말한 거였지.
와, 아, 그렇구나. 야, 두더지. 근데 진짜 둘 다 외계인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 어, 나 아직까지도 안 믿겨.
그러게, 소름이다, 소름이야. <laughs>
아, 야, 이거 본부에는 연락해야 하는 상황인 거지?
당연하지. 엄청 큰일이야, 이 정도면. 어서 빨리 항해실로 가자.
그래, 아, 빨리 가자.